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유월 이십일 연중 제십일 주간 목요일 마태오복음 육 장 칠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에 다른 민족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니 그들을 닮지 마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청하기도 전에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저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도 용서하였듯이 저희 잘못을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저희를 악에서 구하소서. 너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하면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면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다.
오늘 우리가 들은 주님의 기도는 바치면 바칠수록 그 아름다움이 느껴집니다. 이 기도는 주님의 제자가 되지 못한 사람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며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고자 하는 사람만이 제대로 바칠 수 있는 기도입니다. 우리 교우들이 모임을 시작하면서 먼저 주님의 기도를 바치는 것은 그 안에 원해야 할 것과 원하는 것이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 전반부는 하느님과 그분의 영광에 관한 것이고 후반부는 우리의 필요에 관한 것입니다. 말하자면 무엇보다도 우선 하느님을 최상의 위치에 놓은 다음 자신의 필요와 소원에 눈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에서 나보다, 내 원의보다 하느님의 원의를 찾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것을 찾는 것이 순서여야 합니다. 후반부는 우리 인간의 필요에 관한 것이지만 그 역시 하느님을 향하는 간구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청하는 것은 창조주이시고 아버지이신 하느님께 마음을 바치는 것이며 죄의 용서를 청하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 죄를 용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를 봉헌하는 것이고 유혹에서 보호하여 주실 것을 청하는 것은 위로자이신 성령께 의탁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기도는 하느님의 전존재를 나의 모든 생활 영역 안에 모시는 기도입니다. 원수 같은 이웃이 있나요? 그를 위해 한 번 더 기도해 봅시다. 서울대교구 김효석 요셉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